저거 선생.
잠깐만. 이거 어 내가 산 거.
산 거예요? 근데 여기는 왜 없어? 여기는 왜 없어 스킨이?
한정판.
한정판이에요?
님들 화면 보임? 화면 보임요? 화면 보이면 채팅 좀 쳐주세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망설이지 마.
언니 저랑 하면 안 걸릴지도 몰라요. 조심하세요.
어, 야, 나 와드 안 샀어. 와드 안 샀어. 나 와드 안 샀어.
야, 승호야.
겁나 못해가지고.
리산드라랑 top 가도 되냐?
인베 올 것 같은데?
아, 야, 이거 이렇게, 야, 야, 이거, 이거, 헉, 이거 끊기는데? 큰일 났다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테두리 없으면 하니까 끊긴다.
음... 인베 갈까요?
늦었어.
정확하고 우아하게.
방송을 꺼야겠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님들 잘하셈.
아, 저 너무 믿지 마요.
지금 나한테 도전하는 거야.
어, 그래, 이거 지금 끊겨. 끊겨 있어.
아니 무슨 게임 하나 하면서 이렇게 심장이 떨려.
누가 날 감당하겠어?
원래 심한데?
어.
감사해요.
나 나중에
발칙한 것들.
아, 그래도 어떻게 해야지. 아이고.
아, 렉 있다.
눈 깜빡할 새 가줄게.
잘했죠.
돌진 오졌네.
스타일 참 구리네.
승호야, 너 지금 실버
죽여, 죽여, 죽여.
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.
골드 오티어야?
어떻게?
오.
눈 깜빡할 새 가줄게.
어, 좋아.
퍼스트 블러드.
오.
오, 쩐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몰라, 누가 죽였는지 나 못 봤어.
내가, 내가. 잘했어. 십일호가 죽였다, 십일호가.
아, 진짜요?
회복 들지. 회복 들었으면 살았는데.
아니야, 오빠 반전이라는 게 있어.
번개처럼
입 좀 다물고 있어, 제발.
아, 제발 얘라도.
아, 씨에스를 못 먹었네.
망설이지 마. 폼 참 나쁘네.
아,
감히 누굴 쳐. 바로 가지.
아우, 나이스! 잡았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웬일?
오,
뭐? 뭐라 했냐? 아, 제발, 씨에스.
넌 죽은 목숨이야. 지금 나한테 도전하는 거냐?
오, 좆됐다, 좆됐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.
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.
아, 근데 렉이 너무 심하다. 이것들이 왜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야.
누가 날 감당하겠어?
내가 알아서 한다고.
아, 씨발, 이십 깜짝이야.
정확하고 우아하게. 덤벼봐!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희들이 노력할 때 난
적을 처치했습니다.
곧 지금 그거 깔고 있어요.
이루어내거든.
점화 걸었구나.
아, 씨발, 씨에스 계속 놓치네.
아, 왕쥬님 곧 이겼어요.
누가 날 감당하겠어?
골드를 이김.
와, 씨발 새끼.
눈 깜빡할 새 가줄게.
씨발년이네. 가봐라, 진짜.
잘해 못해.
지금 나한테 도전하는 거냐?
어.
뭐야? 라인 지금 내가 다 풀고 있는 거? 이백 개 써서?
바로 가지.
조신아, 어, 그렇지. 어, 너는 이렇게 하는 거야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베어버려! 너희들이 노력할 때 난 이루어내거든.
야, 승우야. 왜? 성배가 좋냐, 영겁의 집단이 좋냐?
망설이지 마.
처음에 그거가 그냥 뭐? 빨리. 그거, 아, 그냥 그거가 방어막. 팔찌, 팔찌, 팔찌. 뭐냐, 뭐냐, 뭐냐.
난 물러서지 않아.
어.
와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스타일 참 구리네.
여기 와드요.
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.
말 걸지 마. 나 지금 졸라 초집중했어.
집중했어.
응.
몇 몇 몇인데?
워이콧.
응?
그럼 진짜 말 걸지 마.
아, 맛있는 냄새 난다.
탭 한번 눌려봐.
정확하고 우아하게.
아, 진짜 시시해 죽겠다, 시시해 죽겠어.
오, 쉣.
오 대 사망?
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.
할만해?
나 이제 살았다 생각하고.
아니, 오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뭐야? 아, 점화가, 점화가.
음, 아, 안 걸리겠다, 진짜.
너희들이 노력할 때 난 이루어내거든.
아, 살짝 컴퓨터 내기.
눈 깜빡할 새 가줄게.
아, 소주 깨야겠네.
지금 나한테 도전하는 거냐?
지금 만화 없어요?
미친놈 뭘 쳐서 뒤지려고.
스타일 참 구리네.
여기 토템 좀.
누가 화장실?
바로 가지.
정확하고 우아하게. 네 차례다. 망설이지 마. 제자리.
아, 씨발.
누가 날 감당하겠어?
아, 존나 당기네.
아,
바로 가지.
야, 물약도 없어. 얘 물약 사왔네. 어, 리브님 빨리 와줘용. 거기 와드 없나?
누가 날 감당하겠어?
어, 와드 끝난 것 같은데. 어, 제 노플.
넌 죽을 목숨이야.
거기 마, 미니언 너무 많은데?
괜찮아요.
눈 깜빡할 새 가줄게.
아, 오, 쉣. 아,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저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.
지금 나한테 도전하는 거야.
헐.
망설이지 마.
응.
사인게임, 보사인게임.
아, 이걸 왜.
여기 보세 네 명 다 있어요.
우리 이거 하고 욕 먹으려나 보다.
죽어라.
두 명 미드 갔어요.
리브님 용 확인 좀. 어이, 봇.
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 정신.
조심해라. 여기 리신 여기 있다.
번개처럼 급소를 찌르지.
알았어.
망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더블 킬이다.
적 더블 킬.
님
아,
적을
웬만하면 그브를
난
처치했습니다.
끌어주세요.
이루어내거든.
네.
돌 찍으면 저 끌려가니까.
니달리 노플.
정확하고 우아하게.
아이 씨발.
발칙한 것.
<clears throat>
망설이지 마. 베어버려. 제자리. 준비. 난 물러서지 않아. 감히 누굴 쳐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님, 불치 끌지 마셈, 제발.
아니, 제가 해요.
어, 어이.
갈아먹어가지고.
깰 수 있어. 난 할 수 있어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제발. 아니야, 할 수 있어. 아!
난 물러서지 않아.
아, 좋겠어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야, 녹네, 녹아.
감히 누굴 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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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.
오 대 사망.
왕쥬님, 우리 이길 수 있어요?
네? 이길 수 있어요. 할 수 있어요.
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
내가 롤하면서 제일 싫어하는 게 써렌 치는 거야. 포기하면 안 돼요, 님.
오, 왕쥬님 이 킬이네요.
넘겨봐. 발칙한 것들.
지려고. 쟤는 이제 나한테 끝났어. 쟤는 나 못 이겨. 내 미드감.
눈 깜빡할 새 가지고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시하냐?
제압되었습니다.
십일호님,
잘하는 애들이랑
네?
제압되었습니다.
그부 궁 있어요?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못 봤어요. 방금 내가,
베어버려.
할 수 있어. 할 수 있어. 음, 할 수 없었어.
아, 그거 너무 세.
칼로 안 보여.
비교가 안 돼. 삼립 쳐야겠다, 이거.
날카로운 검에 날카로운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뒤지려고 어디 트린다미어 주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님?
봇, 봇, 봇.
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아,
개털린다. 왕쥬님 빨리 top 깨고
그부가 나랑,
봇 개털림?
합류해주세요. top 깨고 합류해주세요.
님들 저 파밍만 함. 끌어오지 마요. 엄마?
지금 나한테 도전하는
잠깐만, 나 여기 좀 밀고 갈게.
아, 이게 내 주챔프가 아니라서 너무 어색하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정확하고 우아하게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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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필요해, 지금?
지금 곧.
옷, 옷. 그분, 그분, 존나 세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호.
넌
나 진짜 돌 같다, 진짜. 아, 내가 왜 들어왔을까?
미드만 밀어요.
아, 나 일 킬도 못했어, 지금 미쳐버릴 것 같아.
착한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묻지 마. 아, 기다려봐.
하, 내가 지금 궁이 없어서, 잠깐만.
아,
Top, top, top 지켜줘! 내가 공들여 쌓은 top을 <laughs> 지금 트린다
너희들이 노력할 때 난 이루어내거든.
말 걸지 말아봐, 나.
미어가?
아, 깨졌다.
나 기다려봐라.
안 깨짐, 안 깨짐, 안 깨짐!
아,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야! 안 되겠다. 늦었어. 가면 안 돼.
죽어라. 자,
아, 이거 너무 끊긴다. 근데 이거 진짜 미칠 것 같아. 너무 답답해서.
어우, 진짜 미쳤다.
베어버려.
그부 미야.
학살 중입니다.
나이스.
오.
보뚜 미야. 피셈. 정말.
여기, 여기. 조심, 조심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눈 깜빡할 새 가줄게.
적은 전설적입니다.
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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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아, 존나 세네, 진짜.
그렇지! 좋아, 잘 끌었어.
감히 누굴
잡을 수 있어요, 둘 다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우, 우.
이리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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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와. 이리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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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와. 아, 너무 멀어, 너무 멀어, 너무 멀어. 씨발. 잡았어야 되는데.
아, 아깝다.
아, 아깝다.
온다, 온다.
물러서지 않아.
아군이
아.
아,
당했습니다.
어머, 어머, 어머.
핵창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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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핵, 핵창 맞고 사망.
아,
아!
번개처럼 급소를 찌르지.
아,
피오라 사망.
잠깐만.
네 차례다.
잠깐만, 나 좀 살려줘.
끝났어.
도와줘. 살았어. 아! 아! 피해!
제압되었습니다.
아! 못 피했어!
실수, 실수.
강타, 강타.
아,
아, 씨발, 그걸 뺏겨?
아니, 아, 스마, 시간 몰라 그랬는데 눌러버려가지고.
뺏겼어요? 아, 아깝다.
진짜 죄송.
정확하고 우아하게.
괜찮아요.
날카로운 날카로운 정신.
아, 야, 다, 리븐 top 좀 가줘요.
네, 탑각 가고 있어요.
지금 mana가 좀 없는데?
지금 나한테 도전하는 거야.
다이브 간다 저거.
너희들이 노력할 때 난 이루어내거든.
여기 가면 안 되는데?
야, 나 쟤 무섭다. 그레이브즈 엄청 세지 않아, 지금?
어, 잡았어. 끌었어, 끌었어. 끌었어.
아.
엄신님.
아니, 아, 지금 나 안 먹혀, 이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!
어, 진짜 세네.
더블
이리 와, 씨발 와. 아, 그렇지!
오, 트리플 킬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간다. 아, 나 없어. 저게 없어. 아.
눈 깜빡할 새.
조심, 조심.
아, 나 저게 없어. 아, 쟤 잡아야 되는데. 그래, 이거라도.
뭐라고?
이거라도 부시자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누가 날 감당하겠어?
아,
mana가 없는데? mana 없어요.
오, 확실히.
이제 애들 나오면 빼세요. 뒤, 옆에 니달리.
어, 오, 졸라 세. 빼, 빼.
스타일 참 좋네.
그랩 쩔죠?
누가 날 감당하겠어?
아, 씨발.
너희들이 노력할 때 난 이루어내거든.
아, 궁만 있었어도 잡는 건데, 그냥.
넌 죽을 목숨.
이게 이거
야, 저쪽 불크가 존나 못하니까 우리 팀 불크 되게 잘하는 것 같아.
바로 가지.
아니, 내가 잘하는 거죠.
왜 저래, 정신.
왕주가 저기
귀여워 죽겠어.
아니?
들어오라, 들어오라 그래.
졸라 못하는 거 아니야?
아니야.
날카로운 검에
나보다 잘해.
바론 갈까요?
날카로운 정.
바론? 안 나오는데?
뒤진 거야?
바론 고?
바로 오바. 바로 에바.
아! 야, 니달리 개, 어머, 어머, 어머.